성에 내려주시면 됩니다. 지금 차량 원정 갑니다. 이거 찍어도 상관없지? 삼동역 도착! 일기예보에 비가 온다고 했다. 슬프다, 슬퍼. 셀카봉.
문이 열립니다.
경강선 열차가 들어옵니다. 다양한 사람들, 다양한 신발들. 내 신발. 사람 많다. 아이, 신발. 신분당선 이 호선 타러 가는 길. 뽕 한사발이. 나무, 역사무, 고대. 잠실행 열차가 도착했쥬? 유튜브에 정신이 팔려서 잠실 새내역에 내렸다. Oh shit! 잠실역까지 한 정거장 걸어가겠다. What the fuck? 아, 왠지 잠실역 분위기가 아닌 거야. 저는 저기를 가려고 합니다. 실루엣이 조금씩 보이죠? 이십삼 층 롯데타워입니다. 아무리 봐도 샴페인이야. 오빤 잠실 스타일. 산책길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. 잠실 롯데타워 옆에 있는 아파트예요. 저 실루엣 보이죠? 롯데타워 아파트. What the fuck? 사람이 없을 때 유튜버가 말문이 트이는 것 같아요. 쓰레기 처리기. 오, 놀라운 거는 개수대가 있어요. 손 씻으라고. 콸콸콸 콸콸콸. 음, 시원해. 음, 시원해. 너무 시원합니다. 지금 아파트를 통과하면서 롯데타워를 가고 있어요. 아파트 안에 좀 더럽, 잠실 쪽에 사는 어린이들 똑같죠? 자전거 엎어뜨려 놓고 핸드폰 하고. 잠실 아파트에 있는 나무예요. 잠실스럽죠? 잠실 아파트에는 이파리들이에요. 잠실 잠실하죠? 흑잠실하죠?
여행 유튜버예요. 비 많이 오죠? 롯데타워 보이죠? 점점 커지고 있죠? 가까워지고 있죠? 등잔 밑이 어둡다. 롯데타워는 등잔 위를, 카메라 위를 잘 봐라. 나와서 알았네. 아, 엄청납니다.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내 앞으로 이렇게 올 것 같아. 저기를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이제 뜻불이 나왔습니다. 볼 때마다 목이 아프다. 이러고 한 시간 보고 있을 수 있을까? 목이 아프다. 오, 롯데 면세점 음. 들어갑니다. 똥 있죠, 똥? 루이비통? 남자들이 좋아하는 롤렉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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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렉스. 어, 롤렉스, 롤렉스. 음. 일 층에서 표차를 받아야 올라갈 수 있어요. Oh shit! 엘리베이터가 느리네. 삼십일 층 전망대 라운지. 교통회관 보이고. 그 지하철 지나가는 데인가? 기차? 전망대 안 가도 괜찮네. 괜찮네요. 음, 석촌호수가 녹조라테 같아요. 삼십일 층만 올라와도 이렇게 괜찮은데 백이십삼 층 올라가면 진짜 멋있겠네요.
날씨 맑은 날 오세요.
커피 한 잔 먹을게요.
여친이랑 오면 괜찮겠지? 롯데월드.
좋죠?
유에스에이 음료.
먹고 가겠습니다. 어이구. 이씨.
어우 쉣.
음, 이렇게. 어우, 사고 쳤어. 으.
아, 신발.
난리가 났습니다.
일 층에 내려왔다.
우영우, 쿵, 쿵, 짝, 쿵, 쿵, 짝. 신격호 회 비엠더블유, 쿵, 쿵.
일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.